샤덴프로이데라는 독일어가 있습니다. 타자를 향한 인간의 복잡 미묘한 감정을 표현하는 심리학적 용어입니다. 샤덴은 고통이라는 뜻이고 프로이데는 기쁨이라는 뜻입니다. 두 단어가 합쳐져서 타자의 불행이나 고통을 좋아하는 마음을 뜻하는 단어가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시기심이라는 병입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즉 남이 잘 되는 것이 편치 않는 마음입니다. 기독교 역사가 가르치는 7가지 죄의 뿌리가 있습니다. 교만, 인색, 시기, 분노, 음욕, 탐심, 나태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7가지 죄 가운데 하나가 시기입니다. 심한 시기심에 사로잡힌 대표적인 인물이 사울 왕입니다. 다윗이 전투에 승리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면 여인들이 다음과 같이 노래하였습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사울은 수천 명을 죽이고 다윗은 수만 명을 죽였다. 그러자 사울은 몹시 언짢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에 대한 시기의 마음을 갖기 시작합니다. 사무엘상 18장 9절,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시기와 증오의 눈으로 다윗을 바라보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결국 그 시기와 증오가 행동으로 나타나 창으로 다윗을 두 번이나 죽이려고 시도했습니다. 시기심이 점점 그를 장악하여 그를 죄악 가운데로 몰아간 것입니다. 그리고 주변을 지옥으로 만들었습니다. 시기의 대상은 먼데 있는 사람 혹은 나와 무관한 사람이 아니라 나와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나보다 월등히 나은 사람에게는 별로 시기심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까이 있는 이에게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비교의식이 작동합니다. 그리고 서로 비교하며 나의 부족함이 시기심으로 발동합니다. 이 마음만 내려놓아도 마음이 편해질 텐데 그 굴레를 벗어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연습이 필요합니다. 가까운 이들이 이룬 성취를 칭찬하고 격려하고 함께 기뻐하십시오. 더 나아가 가까운 이들을 축복하십시오. 그들이 형통하도록 하나님께 중보기도를 하십시오. 어느새 그들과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마음의 평안을 누릴 것입니다. 그리고 영과 육이 더욱 강건해질 것입니다. 잠언 14장 30절 새번역, 마음이 평안하면 몸에 생기기가 도나 질투를 하면 뼈까지 썩는다.